드려용의강림 이벤트 참여자 중 총 1000명 액자를 주는 이벤트
상품이 드디어 왔습니다.
야포 줘. 그림자 밝기. 야포 하나 더 줘. 1분 남았다. 라이스 질풍. 고체. 아씨 마지막. 잠깐만, 1시 넘었잖아. 안돼! 그래서 당연하게 작은 액자가 올 줄 알았는데 이번에 큰 액자가 왔네요. 그래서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보니까 무지예요, 무지. 색깔 있는 걸로 조금 이제 나왔으면 되게 박스가 이뻤을 건데, 그래도 일단 되게 좋습니다, 현재로서. 그래도 다 좋았는데 여기 약간 옆쪽이 찍혀서 와서 조금 가슴이 아픈데 안에가 한번 괜찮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칼로 테이프를 조심스럽게 까도록 하죠. 일단 개봉주의라고 되어 있네요. 칼날을 이용해가지고 할 때 긁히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라고 말해주네요. 깝시다. 하나 둘 셋 넷. 옆쪽을 까고요, 한쪽을 더 까고요. 요즘에 이 칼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잘 잘려요. 공업력인데 역시 요런 잘 땐 좀 들어서 살살 살살 하도록 해볼게요. 검은색에 저건 무엇이죠? 이상한 게 적혀 있긴 한데, 아, 색깔이 진짜 별로네요. 이거 뭔가 어딘가에서 밟히다가 온 것도 아니고 이게 뭔가요? 아, 이게 뭔가 좀 감사하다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 많이 좀 아쉽네요. 자, 약간 좀 거는 부분이 좀 부실해 보이고요. 아, 이 스티로폼 그리고 종이만 일단은 뭐 포장은 그래도 꼼꼼하게 되어 있긴 하네요. 나름 뭐 다른 키보드나 마우스 같은 거 올 때보다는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, 아, 뭔가 약간 지금 긁힌 자국인지 좀 그런 자국이 있긴 하네요, 옆에. 그래서 일단 빨리빨리 한번 벗겨봅시다. 아, 종이로 된 부분, 일단 그래도 한 겹 더 이제 코팅을 했다라고 인터넷에서 봤거든요. 그래서 한번 한 번 더 이제 벗겨서 저 마크가 다시 생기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옆쪽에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이 생각보다는 괜찮게 나왔거든요. 저 부분이 아까 전에 찍힌지 알았는데 일단은 찍히진 않았네요, 다행히. 자, 박스는 어차피 이제 안 쓰니까 버려버립시다. 핵! 생각보다 퀄리티가 별로예요. 지금 일단은 뭐 붙어있는 부분이 좀 그래서 그 뒤에 있는 부분도 좀 너무 부실해 보이고요. 그래도 나름대로의 뭐 플라스틱 느낌이 그래도 괜찮긴 괜찮습니다. 마음이 아프네요. 자, 코팅지를 하나 둘 벗겨보도록 할게요. 옆쪽에 살살 벗겨봅시다. 이렇게. 근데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은 그래도 뭐 붙여놓는 게 나았으려나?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 한번 떼봅시다. 자, 옆쪽에 팔등으로 살살 벗겨가지고 다시 한번 더 풀어봅시다. 저거를 일단 껍질을 안 벗기면 이게 너무 칼자국하고 이런 게 너무 많아서 좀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칼자국을 뗍시다. 아, 한 방에 떨어지나요? 떨어지나요? 떨어지네요. 다행히 없네요. 오, 퀄리티. 야, 뜯어내니까 생각보다는 이쁘게 잘 나왔네요. 와, 그래서 일단 지금 벗겨내니까 상당히 퀄리티가 마음에 들어요 지금. 와, 일단 뭐 생각보다는 이쁘게 잘 나와서 다행입니다. 그래도 나름대로의 고생해서 한 보람이 있네요. 마지막까지 진짜 랭킹 안에 지난달에 막 들려고 엄청나게 고생을 했거든요. 아, 그림이 이쁘네요.